저는 여기 종로구 바로 옆에 서대문구 홍은동에 살고 있습니다. 상명대학교 밑에 이제 뒤에는 바위가 산이 이렇게 쫙 있고 앞에는 냇물이 흘러요. 서울인데도 굉장히 자연 환경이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한 40년 동안을 여성복 옷을 만드는 일을 했어요. 근데 이 옷을 만들어서 우리 여성분들이 아름답게 되고 또 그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자기의 자존감을 살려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는 마음으로 심정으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 왔습니다. 그리고 또 30년 전부터는 목회 성경 공부를 시작하면서 교회 일을 하면서 목회를 시작했죠. 한 20년 후인가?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제 일은 그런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먼저 발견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이든지 자기의 자존감으로 살아갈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를 밝히는데 사람인 나는 나면 죽더라고요. 근데 사람이 아니고 사람으로 태어나기 전에 저는 어머니 안에 살고 있었더라고요. 그 이전에는 아버지 안에 살고 있었고 그 이전에 올라가 올라가 보니까 조상의 조상에서 하나님 안에 있던 나더라고요. 그 나가 오늘 그때나 지금이나 있는 나인데 사람의 몸을 쓰고 있으니까 계속 부족함도 느끼고 어려움도 느끼고 사람과의 관계성에서 단절도 느끼고 이러한 면으로 오더라고요. 이런 속에서 어떻게 하면 나의 나된 나처럼 내 하나님이 내 안에서 살아서 그냥 아름답고 멋스러운 그 멋스러운 세계를 살아가는 것처럼 나와 함께하는 가족, 나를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그러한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겠는가 하는 것이 제가 지금 당면한 삶의 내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야. 와. 자, 우리 저 함명임 목사님은 한 번만에 엄청난 변화를 좀 줬어요. 그죠? 그래요? 제스처가 굉장히 좋아요, 지금. 처음에는 요만큼 왔거든요. 커졌어요. 오, 지금 아마 이렇게 다음 15분 하시잖아요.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조금만 더 하시면 아주 좋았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표정과 제스처가 제일 중요합니다.